오늘은 치앙마이의 나이트 사파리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클룩에서 표를 22,000원? 쯤에 구매를 이틀 전에 했고 이게 바로 쓸 수가 없어가지고 미리 결제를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사파리 가기 전에 밥을 좀 먹으려고 어디냐? SNS에서 겁나 핫했던 집인데 꼬푸악 꼬담? 이름이 이래? 어쨌든 거기 가서 밥 좀 먹고 조금 시간을 좀 보내다가 여기 와 계시는 여행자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3시나 4시쯤, 그러니까 너무 늦게 가면은 동물들도 잘 안 보이고 이래서 가서 워킹 존 이렇게 한 좀 돌고 5시인가 부터 트램이 있어요. 타고 이렇게 쇼 같은 거 좀 보고 오면 된다고 해가지고 밥 먹고 사파리로 출발할 예정이에요. 볼트로 오토바이 불렀는데 아직 안 오네? 왜 이렇게 안 오지? 저기 오고 있습니다. 볼트 타고 한 4분 걸렸나? 34바트 나왔어요, 볼트. 이것도 맛있다고는 하는데 자신이 없다. 저는 여기 앉아서 먹을 거예요. 어쨌든 가게 내부는 이렇고요. 아, 나. 노빡치. 와, 메뉴가 나왔어요. 요거는 에그 어쩌고, 커스터드 크림, 그리고 토스트, 그리고 타이 밀크티. 이거 완전 인스타 감성 그거잖아. 이게 바로 치앙마이야. 이제 사파리 가려고 볼트 불러가지고 타고 가고 있는데 볼트가 잘 안 잡혀요. 돌아올 때가 걱정이네. 일단 사파리에 도착. <laughs> 이따가 데리러 와달라고 했거든요. 일단 번호 교환을 했어. 와, 여기 말이 있네. 이 입구부터 통돌이 있어. 근데 이거 말을 타는 건가 보네. 체험. 여긴 또 앵무새가 있는데 얘는 이렇게 두면 안 날아가나? 동물원 들어왔는데 동산을 다 짜주세요. 아무튼 친절해. <laughs> 어쨌든 저는 지금 여기 지도를 보면서 워킹존을 걸어서 일단 가고 있습니다. 원숭이 있다. 이거 무슨 원숭이라 하더라? 링테일?
안녕. 어, 귀여워. 내가 먹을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니? 자, 여기. 귀여워. <laughs> 응? 우와. 아, 근데 냄새 진짜 심하네. 우와, 악어. 진짜 크다. 이걸 뭐라고 하지? 주둥이 나와 있는 악어? 와, 이거 봐. 한만 펼쳐주라. 새장이라 그래서 들어왔는데 새 종류가 두 마리밖에 없네. 응? 와, 쟤가 나 감시하고 있어. 안녕. 사리카. 말 못하나? 자, 이제 10분 안에 타이거 쇼 하는 데까지 가야 돼요. 자, 이제 타이거 월드로 갈 건데요. 이거 어디로 간 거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노래가 저쪽에서 들리는 걸 보니까 저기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thank you. 이렇게 도장 찍어줘요.
นะครับเป็นแนวดีกว่าครับพี่โบ
이제 또 쇼가 하나 또 있어가지고 쇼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타이거 쇼 보고 한 10분 텀 있게 해가지고 그냥 끝나자마자 바로 오면 되는데 요거.
Where you come from?
아, Korea.
Korea.
Korea. 네.
Sense of balance using his very prehensile. Jaguars are beautiful and powerful animals.
Jaguars are mainly found in Central and South America to northern Argentina and
와,
中体型最大的一种，是亚。
배가 고파가지고 여기 식당이길래 밥 먹으려 했거든요? 기린 식당이래요. 이렇게 기린 보면서 먹을 수 있는 식당인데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안 좋아져서 문을 닫았나 봐요. 와, 이거 나 풀인 줄 알았는데 녹초 라떼였어. 이제 시간이 돼서 사바나 트램을 먼저 타러 가고 있어요. 트램 꿀팁이 있어요. 앞쪽 맨 왼쪽 자리에 앉아야 잘 보인대요.
1 ton heavy. Up to 1 ton heavy with long.
벌써?
See the smoke?
어머.
No more banana. Hey, come on.
아!
You can touch it. You can touch it gently if it's allowed.
아.
Oh, sorry, no banana.
Where's your face mask?
I bring you banana next.
Oh.
Tomorrow I bring the banana. I promise. Both are 20 years. They cannot retract their claw.
<laughs> 불호의 무법자 발생.
Their claw are not sharp enough to climb the tree. Bye bye, everyone. Yeah.
아.
Oh, good job, good job.
자, 이번에 또 두 번째 트램 타러 가는 중. 이제 제법 어두워져가지고 이제 이거 보면 끝이에요.
They don't love to drink water. They take people usually use to train them for the tiger show. มันมีตามธรรมชาตินะฮะมนุษย์เป็นคนเพาะพันธุ์มันขึ้น
이제 다 끝나고 나왔는데 아우 시끄러. 이제 다 끝나고 나왔어요. 이제 가서 한번 택시를 잡아보고. 근데 없어. 없어. 볼트가 더 싼데 볼트는 지금 없어가지고 그랩 불렀거든요. 그랩은 금방 오는 것 같아서. 그래서 한 6분 정도 남아가지고 후기를 얘기하려고 하는데 이 나이트 사파리가 전 세계에 딱 세 군데 있대요. 싱가포르랑 광저우랑 치앙마이 이렇게 세 군데 있는데 싱가포르는 옛날에 가봤거든요. 이제 낮에 걸어서 둘러보는 곳은 싱가포르이 좀 더 잘 돼 있는 것 같고 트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치앙마이가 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 둘이서 비교하면. 규모는 치앙마이가 그 세 개 중에 제일 크대요. 근데 막 그렇게 차이는 못 느끼겠고 치앙마이 나이트 사파리에는 동물들이 종류는 꽤 있는데 개체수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